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<laughs> 정말 예쁜 아이로구나. <laughs> 정말 예쁜 아이로구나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
걸렸다. 걸렸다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
시간이 없어. 시간이 없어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신
음, 이제 슬슬 몸을 풀어보실까? 그래, 다가와라. 네가 원하는 것이 여기에 있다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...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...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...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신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신이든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어떤 귀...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